에이핑크 보미 투표, 초신성 지혁 투표, 피부미남 재중.
아, 벌써 나왔네요, 재중 씨가.
현실감을 상실시키는 눈, 코, 입의 소유자.
요즘 그 드라마 닥터진에서. 아, 그렇죠. 핫도로 아주 그냥.
미남 재중의 맞춤형 씨에프는 뭐니뭐니 해도 화장품이다.
화장품. 아, 역시.
今僕、僕の顔は、すっぴんなんですよ。すっぴん、このぐらいでいい、いいんですよね。
특히 재중의 자랑거리는 도자기 피부.
で、あのー
진짜 우유 피부잖아요.
정말 우유 피부고, 예, 맞아요.
일반 피부.
가장 되게 잠을 못 자고 피곤해도 이게 얼굴에 가장 많이 티가 안 나요.
티가 안 나요. 피부 트러블도 많이 없고.
맞아, 티가.
멤버들의 질투심을 유발시키는 피부 미남. 재중이 실제로 화장품 씨에프를 찍으면 이런 그림 예상된다.
피부 좀, 피부 좀 봐. 나보다, 나보다 어리던가?
넌 밝아서 아리따워. 지금처럼 계속 웃어줘 beautiful girl.
남녀 불문 구매욕을 상승시키는 재중 버전 화장품 씨에프.
Beautiful girl. Let's go. Beautiful girl.
화장품 모델 강추 재중 육 위.
저 얼굴로 하루만 산다면.